네, 안녕하세요. 사이코메트리 그 녀석에서 이안 역할 맡은 박진영입니다. 네, 먼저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한 일월, 일월 초부터 이렇게 많은 스태프분들과 감독님들과 이렇게 멋진 배우님들과 촬영을 하고 있고, 네, 다음 주에 이제 또 첫 방송이 될 텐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이코메트리 그 녀석에서 윤재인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훌륭하신 감독님과 배우분 선배님들과 함께 배우면서 즐겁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예은 씨를 이 드라마 하기 전에는 그 친분도 없었던 관계였어서 네, 어떻게 친해져야 되는데 서로 바쁜 시간 안에 그래서 좀 많이 따로 만나서 회사에서 같이 리딩도 해보고 뭐 미팅도 가지면서 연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쵸. 서로 굉장히 바쁘니까. 아.
친하죠? 네.
예. 어, 대답이 시원찮은데. 자, 예은 씨, 예은 씨 직접 한번 대답 들어볼게요.
네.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네, 어, 회사가 같아서 진영 선배와 같이 음, 연습실에서 많이 연습을 했었고, 그리고 제가 부족하거나 서툰 부분들 항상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게 도와줘서 정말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즐겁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저도 액션씬 촬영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네.
그래서 액션씬 준비를 위해서 무술 연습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가진 신체적으로 부족한 부분들 채우기 위해서 따로 트레이닝을 받거나 어, 평소에 자기 관리를 하려고 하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